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부의 수레바퀴라는 책입니다. 낯선 곳에서의 아침 지음 연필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은 부자가 되는 방법에 대해 저자가 경험한 일들을 바탕으로 재미있는 에피소드와 함께 세세하게 알려주는 책입니다. 생존하는 방법, 돈 버는 방법, 성공하는 방법 등을 통해 자산을 이룰 수 있도록 부자가 되는 데 필요한 모든 정보를 알려주고 있는데요. 몇 가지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최고의 재테크는 자기개발입니다. 가난을 탈출하기 위해서는 종잣돈을 만들고 시스템을 구축하여 캐시 플로우를 얻는 방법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월급이 쥐꼬리만 하거나 잘리고 나면 갈 곳 없는 사람들은 먼저 생존하는 법, 자기 가치를 높이는 법부터 배워야 합니다. 자신의 가치를 높여 높은 급여를 받고 근검절약으로 종잣돈을 모아 시스템을 구축하여 캐시 플로우를 얻는 것이 이상적인 재테크 순서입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가 바로 자신의 가치 증대에 있습니다. 내일의 일을 오늘 해치워 버려야 합니다. 그러면 내일 아주 편해집니다. 오늘의 일을 내일로 미루지 마라 라는 격언은 게으른 사람들이나 쓰는 것입니다. 오늘의 일을 오늘 하는 것은 앞서가는 것이 아니라 남들과 나란히 가는 것일 뿐이며, 부자로 살고 싶다면 업무 효율성을 높여 내일의 일도 오늘 해치워 버리는 그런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생산성, 즉 효율성 향상은 시스템을 어떻게 만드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사람들은 돈을 벌기 위해서 무엇을 하여야 하는가 하고 묻곤 합니다. 하지만 자신의 업무 방식에 시스템이 없다면 무슨 일을 하든 간에 결과적으로 성공하지 못할 것입니다. 결국 이 말은 무엇을 하느냐보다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열심히 그리고 제대로 해야 합니다. 열심히 살아왔는데 왜 아직도 가난한가라는 질문을 자주 접하게 됩니다. 열심히 살아서 가난을 벗어날 수 있던 시절엔 세상이 지금처럼 복잡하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열심히 그리고 제대로 해야 합니다. 붉은색을 칠할 곳에 푸른색을 아무리 열심히 칠해도 불량일 수밖에 없듯이 일은 제대로 해야 합니다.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조직의 업무에서도 현재의 방법이 잘못되지 않았는지를 자주 확인해야 합니다. 자신이 매너리즘에 빠져 시대착오적 방법을 고집한다면 우리는 그것을 깨닫기도 전에 경쟁자들에게 밀리고 말 것입니다. 또한 프로 정신을 가져야 합니다. 내가 속한 업계에서 내가 최고는 아니겠지만 나는 언제나 최선을 다해 문제들을 개선해 왔고 나보다 고수를 만나면 고개를 숙이고 즉시 배움을 얻었습니다. 나는 더 이상 배울 것이 없는 상태에 도달했다고 해도 현재에 안주하지 않을 것이고 그래서 나는 프로입니다. 퇴근하는 차에서 내가 책을 읽을 때 동료들은 창밖을 보거나 게임을 했습니다. 움직이는 차 안에서 할 수 있는 일은 많지 않지만 나는 그 여건에서 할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일을 함으로써 내게 주어진 시간을 낭비하지 않았습니다. 결과적으로 나와 그들과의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의 레벨 차이는 극복하기 어려울 정도가 되었습니다. 내가 투자나 국제 정세를 말할 때 그들은 어제 텔레비전에서 보고 먹은 안주의 맛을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소비나 유흥을 선택하고 집중할 때 나는 업무의 효율성, 투자, 가정의 안정에 나의 시간과 열정을 집중시켰습니다. 이런 차이들이 오랜 시간 모였을 때 그 결과가 다를 것은 정말이지 자명합니다. 오늘 내가 아낀 그 시간이 미래의 어느 날 더 큰 자산이 되어 돌아올 것을 나는 믿습니다. 나는 그들보다 나은 미래를 가질 것입니다. 프로 정신이란 지금 최고가 된 사람이 가지고 있는 마음가짐이 아니라 그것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마음가짐으로 이는 곧 최선을 다하는 마음가짐을 의미합니다. 비록 최고에 도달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최선을 다하고 있다면 당신은 프로입니다. 그리고 하수와 고수의 차이는 실수의 횟수가 아니라 난이도와 비율이며 직업, 취미, 투자 등에서 실수를 많이 했다는 것이 곧 하수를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두 번 시도해서 한 번 실수한 경우와 100번 시도에 10번 실수는 당연히 후자가 고수이고 고수가 되는 가장 빠른 방법은 많은 실수를 통해서 배우는 것입니다.
한 번 실수한 것에 안주하지 말고 100번 시도하여 50번 실수해야 합니다. 내년에는 100번 시도에 10번으로 줄었을 테니 말입니다. 소위 하수를 벗어나기 위해서는 최소한 3년의 인내가 필요하고 중수는 5년, 그리고 소위 고수의 반열에 오르려면 10년쯤은 한 가지 업무에 매진을 해야 합니다. 만약 당신이 어떤 일에 10년을 투자했지만 아직 고수가 되지 않았다면 그건 당신 삶의 자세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업무에 실제 투입하는 자원의 양입니다. 책상 앞에 10시간 앉아 있었더라도 실제 공부하는 시간이 1시간이라면 그 1시간이 공부를 한 양인 것처럼 공부, 개인 자산, 회사의 생산성 등 모든 일의 성공 확률은 실제 투입하는 자원, 시간, 자금, 에너지의 양과 비례합니다. 개인 자산의 증가에 있어서도 소득이 높아도 자산이 늘어나지 않는 이유는 아주 작은 부분만 자산 증식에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1억 소득이 있어도 2천만 원을 저축하는 사람은 5천만 원 소득에서 4천만 원을 저축하는 사람의 자산 증식 속도를 따라갈 수 없습니다. 즉, 얼마나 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얼마나 모으느냐가 중요하단 말입니다. 적을 만들지 말아야 합니다. 적을 친구로 두어야 하는데요. 내게도 안티가 많을 것입니다. 나도 평범한 인간이니 당연히 많은 문제가 있을 것이고 여러 가지 시도를 하는 내 성향을 고려하면 그 수가 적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그라면 나와 친구가 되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여기에 중요한 포인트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상대를 적으로 만들지 말고 그와 친구가 되거나 중립을 지키는 것이 내게 훨씬 이롭다는 것입니다. 나는 다른 사람들이 아무리 험담을 해도 그들을 정중하게 대하려고 노력하는데 그것은 내가 나중에 그들과 친구가 되고자 할 때 쉽게 친해질 수 있는 발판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사고방식이 혼란한 환경에서 생존하는 데 필수적이라는 것을 나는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나는 내가 경멸하던 사람을 좋아하려고 노력했고 그것이 결과적으로 내게 훨씬 이로웠습니다.
내가 모셨던 상관 중의 한 사람은 직원의 열정과 실적은 전혀 고려하지 않았고 학력과 연공서열만을 승진 여부를 판단하는 잣대로 사용하였습니다. 여러 가지 개성 개발을 했지만 승진에 밀렸던 나와 내 중국 부하 직원들은 더 이상 노력을 할 동기를 얻지 못했고 그래서 조직은 동력을 잃어갔습니다. 불합리한 그의 방식에 반대하던 나는 부하 직원을 승진시키는 대신 나 자신의 진급에서 연거푸 밀리곤 했습니다. 그러기를 여러 해 거치면서 내가 깨달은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1. 적을 만들지 마라. 2. 충성스런 B급처럼 보여라. 충성적이지 않은 A급만큼 상관을 두렵게 만드는 존재도 없습니다. 사촌이 땅을 사면 왜 배가 아플까요? 전동 자전거를 타고 다니던 우리를 불쌍하게 쳐다보던 지인들은 우리가 호와 아파트를 한 채 더 매입하자 비만 오면 그 아파트 지하 주차장이 물에 잠긴다라는 등 여러 가지 악담을 했습니다. 맘대로 해라. 그게 너희를 기쁘게 한다면. 내가 투자 성공담을 이야기하면 대개 운이 좋았네 라고 하거나 한턱 내라. 그런데 어떻게 벌었는데 라는 답이 돌아옵니다. 운이 좋았다고 평가절하를 받았을 땐 기분이 좋지 않았지만 나중에는 오히려 안도감이 들었습니다. 우리 부부는 오랜 기간 순수 소비액으로 소득의 5%만을 사용할 정도로 철저히 근검절약하였습니다. 팬티가 닳아서 구멍이 날 정도로 입었고 내복 바지가 늘어나면 옷핀으로 줄여서 흘러내리지 않도록 하기도 했습니다. 1억 중반대의 소득에도 불구하고 자가용은 당연히 없었으며 100원을 아끼기 위해 몇 정거장은 걸어 다녔고 택시비를 아끼기 위해 1시간을 걸었던 적도 있었습니다. 남들이 골프를 치고 쇼핑을 다니는 일요일에 우리는 주변 아파트 단지를 탐방하고 부동산 업자들을 만나 연락처를 교환했습니다. 주식 투자를 위해 수백 개의 중국 기업들의 10년치 재무제표를 분석하고 내년 수익을 예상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치열한 노력의 결과 월세만으로 중산층의 생활을 유지할 수 있게 되었는데 운이 좋았다는 말을 들으니 기분이 언짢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더 이상 묻지 않았습니다.
내가 그들이었다면 내게 밥이라도 사면서 어떻게 자산을 불렸는지 수첩에 적어가며 물어볼 것입니다. 실제로 나는 주식 투자를 크게 한다는 사람이 있어 찾아갔는데 나보다 아는 것이 적어서 그냥 돌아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그의 수준이 나보다 높았다면 나는 비싼 밥을 사며 그를 친구로 만들었을 것입니다. 이 책 속에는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많이 들어있는데요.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머니께서 오래된 관사집을 매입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돈이 없는 어머니는 지붕이 붙어있는 중간집, 그것도 앞쪽은 폭이 넓고 뒤쪽은 폭이 좁아서 모양이 사다리꼴인, 그래서 가격이 싼 집을 사셨는데 때문에 이 집은 옆집과 합치지 않으면 직사각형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럼 두 집주인 중 오래 버티는 사람이 나머지를 싸게 살 수 있는 치킨 게임을 하게 되는데 이게 소위 알박기입니다. 결국 어머니는 먼 곳으로 이사 가는 옆집을 헐값에 매입하셨고 집 모양은 직사각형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합쳐진 땅은 또 다른 사각형의 4분의 1을 차지하고 있었기에 또 다른 알박기가 시작되었습니다. 물론 의도적으로 하신 것은 아니었지만 현실은 알박기였습니다. 어느 날 사각형의 4분의 3 땅을 산 건축업자가 빌라를 지으려고 어머니 집을 매입하려는 움직임을 보이자 같은 일가 성씨이며 동네 부동산 업자인 노파가 나섰습니다. 너희 집은 한쪽 귀퉁이라서 가격이 싸다. 내가 잘 받게 소개해 줄게. 부동산 노파와 그 남편은 학렬이 높다는 이유로 지난 수십 년간 우리 부모를 종부리듯 대했고 이번엔 우리의 자산을 훔치려 한 것입니다. 그녀는 4분의 3 토지 가격의 90% 선을 우리에게 제시했지만 어머니는 안 판다고 잡아떼고 건축업자를 직접 만났습니다. 건축업자 연락처를 알고 있는데 왜 소개업자를 중간에 끼워 넣나. 그리고 알박기인데 돈을 더 받아야지 왜 싸게 파나. 현명한 어머니는 업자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팔 의사가 별로 없다. 굳이 원한다면 120%의 가격을 받아야 한다. 결국 어머니는 2,800만 원짜리 관사집을 두 번의 알박기로 돈을 번 후 1억 몇 천짜리 양옥을 구매하셨고 매달 나오는 월세는 훌륭한 노후 대책이 되었습니다. 이미 수십 년이 지난 일이지만 그때의 일을 생각해보면 같은 성씨의 높은 학렬이라는 이유로 오랜 기간 친하다는 이유로 비열한 거짓말로 우리를 속이려 했던 그 부부에게 당하지 않은 것은 정말 다행이었습니다. 그 부부의 남편은 세상을 떠났고 우리는 겉으로 노파에게 친절하게 대하지만 더 이상 당하지 않을 만큼 현명해져 있으므로 그녀를 겁내지 않습니다. 나는 안면이 있는 사람, 친인척, 형제 간의 돈거래는 되도록 하지 않는 것이 현명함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 순간에는 매정할지 모르지만 그것이 피차의 관계를 유지해주는 최선임을 잘 알고 실천하고 있습니다. 가까운 사람을 믿지 말아야 합니다. 보상의 수레바퀴가 돌지 않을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신이 처한 각 상황에 맞게 인내하고 그곳에서 배울 수 있는 것을 최대한 흡수한 후에 더 이상 배울 것이 또는 얻을 것이 남지 않았거든 그동안 배운 것을 밑천 삼아 이직을 하거나 창업을 하면 될 일입니다. 물론 보상은 지금 직장에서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 시간이 문제일 뿐 노력에 대한 보상은 반드시 옵니다. 그러니 조급해하지 말아야 합니다. 인내심을 가져야 하는데요. 내가 힘들게 자산을 불려가면서 느낀 것은 스스로 부자가 된 사람들은 인내심이 대단하다는 것이고 그것은 평균적으로 그가 가진 자산의 크기와 비례한다는 것입니다. 10억을 만들어내면 20억에서 30억이 시야에 보이기 시작하고 10억을 만들기까지의 고생의 크기에 비해 그 다음 10억을 얻기 위한 노력은 앞선 10억의 절반에도 못 미친다는 것입니다. 그동안의 시행착오는 노하우와 통찰이 되어 있고 이는 시간적, 금전적 손실을 줄여 더 빠른 성장을 하게 해주는 원동력이 됩니다.
돈은 왜 벌어야 할까요? 우리가 돈을 버는 것은 성취감과 함께 행복을 위한 조건을 갖추기 위한 과정이지 그 자체가 목적은 아닙니다. 이는 가난해 본 사람, 제대로 고생해 본 사람만이 아는 감정이며 자수성가한 부자들이 느끼는 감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탐욕적인 졸부와 노력하는 부자를 혼동하지 말아야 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에게 불행이 한꺼번에 찾아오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는 첫 번째, 문제를 해결할 능력, 돈이 없어서이고 두 번째는 문제가 온 시점에 첫 번째 문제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부자들에게도 같은 문제가 발생하지만 그들은 두 번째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첫 번째 문제를 해결해 버리기 때문에 두 번째 문제에 쉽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문제라고 부르는 것들 대부분은 돈으로 해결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자가 되어야 합니다. 10억 부자의 3요소가 있는데요. 백만장자, 즉 10억 부자의 3대 요소는 평균 이상의 소득, 근검절약, 계획과 투자이며 천만장자, 즉 100억 부자는 위 세 가지의 운이 따라야 합니다. 평균 이상의 소득, 근검절약, 계획과 투자 이후 발생하는 추가 소득은 스스로 회전하는 시스템에서 창출되는 소득입니다. 즉, 내가 노동을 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나오는 소득이란 말입니다. 이 소득 역시 소비하지 않고 아껴서 투자한다면 여러 개의 수레바퀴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각각의 수레바퀴는 가장이 소득 활동을 할 수 없을 때 가족을 보호해주는 우산과 같습니다. 미래의 풍족한 삶을 위한 여정 중에서 발생하는 여러 난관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열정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또한 튼튼한 우산을 준비하기 전까지는 스스로 바닥으로 내려가는 절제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 방을 노리면 한 방에 망합니다. 그러니 천천히 공략해야 합니다. 부에 있어서도 한 방에 대박을 노리는 사람도 있고 천천히 늘려가는 사람도 있지만 천천히 늘려가는 사람이 승률이 높은 것은 당연합니다. 물론 큰 건 하나를 성공해서 큰 부를 이룬 사람들도 적지 않겠지만 그런 탁월한 능력과 운이 없는 사람이라면 천천히 공략하는 것이 현명하며 또한 행복감도 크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최고의 복수는 성공입니다. 당신을 화나게 한 그놈보다 더 멋지게 사는 것이 최고의 복수입니다. 상대를 해치려는 열정을 자신에게 투자하는 것이 보다 낫습니다. 참기 힘든 젊은 날의 불평등은 나의 실력을 높이고 그 실력에 맞는 자리를 찾음으로써 자연스럽게 해결되었습니다. 10여 년을 외국에서 생활하다 올해 한국으로 돌아온 나는 한 기업의 부사장이 되었고 설계를 가르쳐 주신 스승을 찾아뵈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전하는 소식 중 하나는 하루에 겨우 1시간을 일하면서도 나보다 40% 많은 급여를 받던 주식 투자꾼이 지금은 음식 배달을 하며 연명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죽도록 싫었던 그를 미워할 시간에 학원을 3개나 다니며 미래를 준비한 나의 열정이 결국 승리한 것입니다. 건물주가 된 나는 내가 하기 싫어하는 일을 하지 않을 자유를 얻었기에 내가 원하는 일을 골라서 할 여유가 있었고 그래서 지금의 일이 너무나도 재밌습니다. 생존을 위한 어쩔 수 없는 선택이 아닌 재밌는 일을 선택하게 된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저자가 겪은 에피소드를 통해 내용을 보다 재미있고 흥미롭게 읽을 수 있습니다. 부자들이 말해주지 않는 부자가 되는 방법에 대해 모든 것을 알려주는 이 책, 부의 수레바퀴를 꼭 한번 읽어보시고 모든 분들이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